우리의 기 원수를 물리치고 승리하셨네 온 땅이여 여호와를 로비 찬양하라 찬양할지어다 나의 모든 죄해사해 주시고 우리를 자녀로 삼아 주신 주 시련과 고통에서 승리를 안겨 주셨다 승리 아게 하셨다. 할렐루야. 만왕의 주, 여호와를 찬양하라. 여호와는 우리의 깃발 원수를 물리치고 승리하셨네. 온 땅이여, 여호와를 높이 찬양하라. 찬양할지어다. 이래서 어거 주시고 우리를 자녀로 삼아 주신 주그 고신 사랑으로 나를 안아 주셨다 승리 하게 하셨다 할렐루야 만왕의 왕 여호와를 찬양하라 여호와는 우리의 길바 원수를 물리치고 승리하셨네 온 땅이여 여호와를 높이 찬양하라 찬양할지어다 사탄결과 그을 풀어주시고 우리를 자녀로 삼아주신 주 위로와 기쁨으로 소망을 안겨주셨다 승리하게 하셨다 전능해 주 여호와를 찬양하라 여호와를 찬양하라.